아우, 진짜 맛있어.
술이랑 먹어야 되겠다, 그치?
음.
오빠 이거 장어 봐봐.
두 시간 만에 먹으면 모든 거 다 맛있지 않을까? 약간
돌이라도 씹어 먹죠.
어. 아, 너무 맛있네.
맛있어?
응. 우와!
뭐야?
어? 우와! 풀이다, 풀.
와! 와, 대박.
이게 뭐야?
지금 다모가 궁금해가지고 머리를 앞으로 쭉 빼고 가. 너무 좋아서.
쟤는 진짜 모든 게 지금 신기한 거죠.
오빠, 그럼 수영해. 애기랑 수영해.
아이, 귀여워.
아우, 귀여워.
아니, 표정이 왜, 어머, 어머, 너무 좋아.
귀여워.
해봐.
물을 좋아했잖아.
물을 좋아해.
어, 애기들이 원래 물을 좋아해요.
오빠가 너무 귀엽다, 근데. 다모야, 좋아해? 좋아해?
어, 근데 필모 오빠 표정 봐. 물이 뚝뚝 떨어진다.
아니, 작년에 제주도인가 여행 갔을 때 그때 다모가 수영했었던 것 같은데.
예, 예. 제주도에서 하고 이게 이제 처음이죠.
안타깝다. 저때, 저때 진짜 일주일에 한두 번은 가야 된다, 원래.
아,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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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잘한다. 잘한다. 얼마나 좋을까?
진짜 좋아하네.
아유.
이제 카메라로.
카메라를 엄청 좋아하더라고.
오, 귀여워.
아우, 예뻐.
첫 셀카네.
아우, 귀여워. 뭐 저때 얼마나 귀엽습니까, 정말. 아유.
혼자서도 잘 노네.
아우, 아우, 아우.
안 돼. 안 돼. 말한다. 안 돼. 어머머머머. 어, 귀여워.
아, 귀여워. 미치겠네, 정말. 아. 어, 많다.
우와, 어, 야, 너무 많다.
저것도 어떻게 레시피 하는지 너무 궁금하다.
야, 양념도 다 챙겼어. 근데 수현 씨가 평상시에 요리 잘해요?
어때요?
수현 씨 어때요?
잘하겠죠.
아, 아 잘하겠죠.
근데 저희가 간이 달라요.
네.
제가 다 하고 간만 오빠가 맞춰라 이렇게 하기 시작했어요.
아.
오, 뭐야. 아, 여기도 약간 느려. 저거 다 뜯어, 밀동 딱 자르면 되는데 저걸 하나씩 다 하나하나 뜯네요.
세연아, 오늘 메뉴 뭐야?
응? 메뉴 뭐게?
장난칠 기분이 아니야. 배고파.
예민해졌어.
밀푀유.
아, 밀푀유 나베?
장어구이.
아, 맛있겠다.
빨리 주세요. 십 분 내로.
이제 한 이십오 분 남았어.
아하.
오, 뭐야?
저날은 좀 손수 정성을 들이고 싶더라고요.
와우.
이야. 야, 난 저거 처음 보네. 나도 저, 나, 나도 저, 나도 저거 처음 봐.
밀새우. 아유, 신나.
아우, 너무 좋아한다.
좋아해? 좋아. 좋아. 아빠. 아빠 엄마.
좋아, 아빠 좋아.
아빠. 어머.
아빠. 엄마. 아빠.
아, 땀이 진짜 많아.
땀샘이 폭발한 것 같아요.
저 수면 밑으로 보면 이 애기, 애기를 제가 이러고 다니고 있어요, 이러고.
아, 진짜?
이러고 다니는 거, 이러고 지금 두 시간째.
아.
땀이 안 나고 배겨.
저희가 보여달라고 안 했는데 왜 보여주는 거예요? 저희는 생각이 없었는데, 예. 몸이 좀 찌뿌둥해서 하세요?
세수 한번 하고 오세요, 아니면.
예,
하도 앉아 있었더니 잠깐 피려고.
허한 것 같아요. 허하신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대기실에서 보니까 과자 같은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애기처럼. 근엄하게 앉으셔서 뭔가 좀 명상 같은 거 하실 줄 알았는데 과자가 뭐가 맛있나.
네. 음악 듣든지.
너무 인간미, 인간미 넘쳤어요.
아, 인간미 있었어. 되게 의외다.
이 양반 다 거짓말이네. 지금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지금 점잔 떨고 있는 거예요?
원래 과자를 안 먹어요.
근데 왜 그래요?
근데 오늘, 힘들어서.
오늘 힘든가 봐.
아, 진짜. 당이 부족한 거 봐. 다 했는데 이제 장어를 해야 돼. 밀새우는 거의 다 했고.
어, 얼마나 더 있어야 돼?
이제 한 이십오 분 남았거든?
아까도 이십오 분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아까도?
아니, 살이 흐물흐물해져, 지금.
어, 장어 구운다.
드디어.
장어 등장이네.
아, 소스. 아, 하는 거. 야, 두꺼운 거 잘 샀다.
어, 근데 되게 잘 구웠네.
어우, 맛있겠다.
음, 가자, 가자.
맘마, 맘마.
밥 다 됐어?
과연.
십오, 십 분만 기다려.
응.
우와.
오, 배고파, 다 모두.
아니, 진짜 너무 순해. 아, 그지? 어, 난 이런 애 처음 봤어.
진짜 배고픈가 보다.
야, 엄마, 이거 봐. 비용비용비용비용비용.
저런 거 먹고 나면 밥맛 없잖아.
저 못 먹게 하지.
아, 우리 다모 이거 안 해봤겠군.
오빠! 오빠 과자 먹지 마.
안 먹어?
밥 다 됐는데.
이거, 이거 보여주려고, 보여주려고.
그걸 왜 뜯었어, 그걸?
아, 이거 보여주려고.
우리는 과자 먹고 밥 먹고 과자 또 먹는데.
그러니까 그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먹을 수 있잖아요.
밥배 따로 있고 먹을, 그렇죠. 왜? 성민 씨도 그러죠. 밥 먹고 과자 먹고 밥 먹고 과자 먹고.
어, 저는 과자는 잘 안 먹어요.
이만한 거 팝콘 먹던데 무슨.
아, 팝콘 과자예요? 아, 맞아.
아, 도대체 무슨 캐릭터예요?
아, 그럼 팝콘이 과자가 아니고 밥이에요?
이만한 거 우리 다 봤어.
넋이 나갔나 봐요.
다 됐다.
어, 드디어 드디어.
아, 두 시간 만에.
아우, 진짜 맛있어.
술이랑 먹어야 되겠다, 그치?
음.
오빠 이거 장어 봐봐.
두 시간 만에 먹으면 모든 거 다 맛있지 않을까요? 약간
돌이라도 씹어 먹죠.
엄청 맛있겠군.
이거 먼저 먹어, 이거.
나 먹어도 돼, 이제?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아이고. 아, 박수 잘 치네.
어. 아, 너무 맛있네.
맛있어?
응.
오빠 너무 힘들었지, 근데 물놀이 하느라고 애기랑.
어우, 오빠 여기 기어다녀가지고. 담원 물놀이 재밌었다?
녹는다, 녹아.
음. 아, 귀여워.
귀여워라.
이거 먼저 먹어, 이거.
어, 장어.
자, 꼬리 부분이죠?
수현 씨가 좀 적극적이시네요, 오늘따라.
수현 씨한테는 여쭤보긴 했는데 둘째 계획을 세우고 있긴 한 거죠, 지금?
담이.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담이.
Try 하셨나, try? Try 하셨어요?
Try까지는 보시죠.
어!
아, 궁금해.
Try 했어.
장어 사는데 그 사장님 사위분이 장어를 오 일 동안 드시고 아기를 낳았.
음. 음. 아... 우리는 뭐 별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어.
꼬리 하나 더.
알았어. 먹어.
오.
오빠 많이 먹어. 장어 꼬리가 또 없나?
아니, 꼬리에 너무 집착을 한다.
맛있어?
응.
너무 궁금한 게 저희도 이슬 준비하니까 장어를 먹으면 뭐 효과가 있나요?
사람마다 다른 게 장어가 맞는 사람이 있고 또 어, 또 뭐 고기가 맞는 사람, 그러니까 맞죠? 선수마다 다 다르죠?
어, 네. 맞아요.
뭐 잘 맞았어요?
저는 제가 어렸을 때 산삼을 좀 많이 먹었어요.
오, 그 귀한 걸?
산삼을 많이 네.
산삼 먹었구나.
산삼을 한 진짜 삼십 뿌리는 넘게 먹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저희가 이제 두 번 사랑의 애 둘이거든요.
어머나. 바로 그날 그냥.
아, 그냥 띵동.
네네, 맞아요. 네.
네, 한 방에 어머.
그냥 띵동. 네.
뭐 띵동이요?
띵동 했더니 뚜.
네.
아, 그러니까 산삼을 먹여야겠네.
산삼.
근데 실제로 그 장어는 그 엘아르기닌산이라 그래가지고
어, 예,
엘아르기닌.
예, 그게 이제 그게 이제 신진대사 능력을 많이 활성화시켜줘요. 그래서 보통 운동하기 전에 섭취를 하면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진 있긴 있어요.
어.
필모 오빠한테 필요할까요?
제, 제가 볼 때는 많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아, 장어가요?
아니, 아까 놀아주신 거 보니까 되게 피곤해 보이시더라고요.
음.
오빠 이거 밥 먹고 우리 기념사진 찍자.
이 주년 기념사진. 아, 귀여워.
내가 티를 맞췄지.
응. 티를?
이래서 정말 짐이 많았구나.
티셔츠까지?
좀 아기자기 준비 잘해.
귀엽지?
어우, 준비 많이 했네요.
빨리 찍고 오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다모 양말 신고 가야지.
아 귀여워.
너무 좋다.
예쁘다.
다모 엄마 아빠.
나 이런 거 한 번은 해보고 싶었는데.
진짜?
그 좋아하신다 필모 오빠.
방송에 많이 보이더라고 이런 거.
가자 다모 가자. 빨리 빨리.
딱 다모 아빠 이렇게 딱 돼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소속감?
소속감.
약간 책임감?
책임감.
뭐 뭐가 이렇게 공동체 딱 이런 느낌이 묶어지는 느낌이 딱 딱 들고 아빠로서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내가 지켜야 할 내 가족.
내가 지켜야 하는 내 가족.
어, 어, 이게 딱 들어요.
와. 오빠 기린 앞에 앉아봐.
그럴까? 해준다 해준다.
오빠.
빨리 빨리 빨리.
잠깐만.
코끼리. 코끼리.
코끼리한테?
됐어. 다모야. 앉아. 찍어. 찍어 지금이야.
아 예뻐.
어, 잘 나왔는데?
저한테 간다 간다. 갈라 우리도 가 우리도 가 우리도 가 우리도 가. 정말 셋이 찍은 안 나와요.
완벽한 사진이 안 나오죠.
근데 저런 게 더 예쁘지 않아요?
가족 사진이.
그래, 저런 게 예뻐.
휴대폰에는 항상 다모 독사진만 있는데 너무 좋았어요.
맞아, 맞아. 나도
예.
영란 언니 에스엔에스 언니 사진뿐이 없어요. 제발 애기들 좀 찍어서 올려주세요. 자기 사진을 열 장을 올려, 한 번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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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짜짜짜짜짜짜.
자, 사진은 그만 찍는 걸로.
아니 오빠.
어?
어?
이 옷 티가 안 나왔잖아.
아, 실력 또 찍어야 돼?
아, 티, 그렇지.
아.
찍어야지. 저런 거 찍어야지.
졸려요. 앉아, 앉아.
잠깐만 엄마도 안 가.
앉아.
해보자. 오빠 이거 티 보이게, 티 보이게. 시작. 아우 저기 봐.
어, 손 이게 잘 나오겠다, 잘 나오겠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V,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아,
와. 야, 이거 진짜 드라마인데?
그죠? 배경이 스튜디오 같더라고요. 아, 내가 하고 싶은 자세가 있어. 다모 백 일 때 오빠가 다모를 이렇게 들고 내가 이렇게 손으로 받친 그거를 해서 찍자.
근데 수현 씨가 좀 피곤한 스타일이긴 하다. <laughs> 좀, 아, 저도 많이 찍는 스타일인데.
해보자.
그건 시선도 잡아줘야 되고.
지금 이미 이필모 씨는 지쳤는데.
이필모 씨가 의외로 체력이 좀 약하네요. 머리 숱에 비해서 굉장히 체력이 약했어요.
오빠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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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하나, 둘, 셋. 오빠 비슷하게 나왔어, 근데.
와! 잘 찍었다.
야. 어, 비슷하다, 비슷하다.
매년, 매년 똑같은 포즈로 사진을 남기고 싶어.
맞아, 그런 거 있어.
네.
장소나 포즈로.
수영아.
음.
다모 자야 될 것 같아.
어, 왜 이렇게 재우냐고요.
우리 와인 한 잔 할까?
콜!
술상 받을게.
어. 너무 많이 간단하게 정말로.
알았어.
어, 어.
결국 여기 와서 육아는 필모 오빠가 다 하시네요.
오!
다모 잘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다모는 잠도 금방 들
다모는 진짜 잠도 금방 잘 것 같아. 어머.
어머. 야, 준비 너무 많이 했다.
아, 좋네.
케이크까지.
아, 아기자기하게 잘한다.
아, 음악 뭔가요?
아, 준비 많이 하셨네.
어, 진짜 예쁘다. 어, 분위기 좋은데요?
왜 안 오지?
잠든 거 아니겠지?
다모랑, 다모랑 같이 자면 대박이지.
오빠.
잘 수 있어.
진짜로?
다 먹었는데 잠든 거예요?
어머, 어머.
아휴, 여기서 같이 보는 게 아니었어. 민망하구만.
똑같이 자.
완전 굴러 떨어졌네.
삐졌어, 삐졌어. 표정 봐.
무섭다.
에휴, 오늘은 틀렸네.
아, 저 촛불은 좀 아쉽다.
그래.
케이크는 좀 아쉽다.
아.
어? 어, 일어났다.
어, 깼다.
알아서 일어나셨네.
아, 이제 미안하겠다.
응. 오빠, 왜 일어났어?
아, 어, 언제 일어났어?
아까.
오래 지났어? 얼마나 됐어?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이나 됐다고?
응.
어, 저렇게, 저렇게 아니, 아닐 텐데. 저렇게 잤나?
응. 오빠, 나 설거지하고 술상 본다 그랬잖아.
아.
오빠 피곤한데 그냥 자자.
아하.
아, 이거, 그래도 한 잔 먹고 자라는데.
그냥 잘래. 자자.
아.
어머.
어?
아, 왜?
어, 약간 삐진 건가?
아, 삐진 것 같은데.
어떡해.
필모 오빠 깨우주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오빠가 하루 종일 다모랑 노느라고 피곤함도 이해가 가고
애 보고.
음.
또 서운함도 있어서 그래서 좀
어.
저기는 방이 하나였나요?
아니요, 방이 세 개.
세 개 많아.
세 개.
왜 세 개가 필요한 건지 모르겠네.
그러게요.
한 방에서 같이 저 코 골아요.
코 골지 않으세요?
어떻게 자요?
살쾡이, 살쾡이.
살쾡이 아니에요?
어,
뭔가 찜찜한 거야 지금. 들어갈 수도 없고.
좀 어디 가요?
뭐야 뭐야.
저 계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바로 쓰고 갖다 드릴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또 있어?
어, 뭐야 이거?
아. 어, 기타?
기타는 어디서 난 거야?
아, 이것도 느낌 다르죠?
이거 제 거예요.
재탕.
그거예요.
와.
모닥불?
모닥불?
아, 고구마 굴라 그러는구나. 고구마 굴라고. 아유.
최고지.
좀 출출했구나, 좀.
고구마 최고야.
좀 출출했네. 아유.
잤어?
어디야?
루프탑 있지? 아까 사진 찍었던데. 그거 좀 올라와 봐봐. 큰일 났어. 빨리 올라와 봐. 잠깐. 어디 올라와.
한 방에 녹는 거지 뭐.
그렇지. 아니, 저 모닥불.
너무 운치 있을 것 같아.
히히.
뭐해?
아, 좋지.
아, 알면서 알면서 뭐해?
뭐해?
뭔지 알면서도 이게 뭐야?
어.
맞아, 맞아.
다 알면서 다 알면서.
영란 씨는 좀 혀가 짧을 때가 있나요, 한창 씨?
왜냐면 진짜 남편이 진짜 일어났을 때 제일 힘들잖아요. 딱 문을 딱 열고 들어왔을 때 저는 막 달려서 여보! 이러고 달려가요. 그냥 딱 안겨요.
어.
뛸 때 그냥 문을 확 열어버리지, 나가버리고.
아니요, 언니 이거지.
뭐?
띵동. 아, 빨리 들어와. 에스엔에스 찍어야 되니까. 들어오는 거부터! 들어오는 거부터!
우리 이쁜이.
너무 리액션이 아니고 다시 찍어, 다시 찍어.
다시 찍어, 다시 찍어.
약했으면 다시 해야지.
아니에요.
무서워요.
나무를 팼어?
나무를 팼냐고? 나무가 뭘 잘못했는데?
미래의 개그맨.
오빠가 노래 하나 해주려고.
어, 노래?
어, 최고의 이벤트다.
뜬금없이?
응? 노래? 응.
노래를 좀 하려고.
어잉? 어. 기타를 가지고.
어, 어. 사실은 결혼기념일 날 당일날 해주려고 한 건데 너무 성급하게 먼저.
아.
응.
이 친구는 연기 하나도 안 하고 쓸데없는 데서 연기하고 있어. 먼저
재밌는데 왜 그래요, 필모 오빠?
배 아파서 그래요. 배 아파서 그래요.
머리숱 때문에.
아, 머리도 많고 씨, 잘생기고 씨.
기타 칠 줄 알아?
어? 아, 뭐 옛날에는 조금 쳤었는데 요새는 잘 안 쳐가지고.
저거 반칙 아니에요? 악기 쓰는 거. 아. 오, 좋다.
곱고 희던 그 손으로 내게 반지 끼워주던 때.
아, 원래 가사 아니네. 개사했네요.
어제처럼 생생하오.
와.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우리 다모 태어난 날.
다모 태어난 날.
함께 울며 지새던 밤들 어제처럼 생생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조금 일류네요. 저기. 이러면은 또 삼 주년 때 아이디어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주년이야.
아, 자기 무덤을 팠어요 지금. 네, 삼 주년 때도 기대하거든요.
세월은 그렇게 흘러 이렇게나 컸는데 음, 인생은 그렇게 흘러 여기까지 왔는데 사랑하고 사랑하오. 내게는 당신뿐이야. 언제나 언제까지나 내 손잡고 함께 갑시다.
멋있다.
완전 멋있다. 멋있네요.
아, 노래도 저렇게 잘하고.
아니, 가사가 너무 감미로워.
로맨틱하고. 부럽다.
아, 영란 누나 결혼기념일이에요 혹시?
전이는 전이는 늘 울어.
왜 그래요?
주인공보다 더 울어.
아니 보면은 필모 오빠가 되게 그 대기실에서도 그렇고 되게 이제 약간 무뚝뚝 약간 이런 스타일이시더라고요.
츤데레, 츤데레 스타일.
츤데레 스타일이신데 이렇게 자기 감정을 막 썼다는 자체가 막 그 감 진심이 느껴져서.
그래, 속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명품백이 좋아요? 아니면 노래가 좋아요?
저는 진짜 정말 리얼로 전 저런 게 더 좋아요.
영란이 누나가 얘기하니까.
아니, 아니.
저는 노래보다는 백 같은 거, 좋은 선물 이런 거. 어 이제 아우 그만 감, 감동 그만 이제.
근데 사실 저걸 하고 끝나 오빠가 선물.
그러니까.
아, 뭐만 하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뭐 비싼 건 아닌데 제가 갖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어. 아니 진짜 현실적으로 그렇죠.
그쵸, 현실적으로.
그쵸? 더 좋았잖아, 그렇죠?
맞아, 더 좋았죠.
어.
그때 제대로 리액션 나온다.
근데 있나요?
여기 없어.
봐야 돼.
여기 없어요?
여기 없어요.
아 그걸 나와야지.
궁금하다.
그거 잡았어야지. 아.
그게 정상이지 그게.
이게 딱 주면 오빠 이게 뭐야?
역시 선물이 짱이야.
Thank you.
계산을 했어?
어. 어 근데 손이 얼어갖고 못 치겠다.
손이 왜 언제 밖에 언제부터 있었어 밖에?
오빠의 마음이야.
오빠 고마워. 이거 언제 썼어?
어.
언제 썼어?
아.
어머 글씨도 잘 쓴다.
어, 진짜 글씨도 잘 쓰네.
맨날 같이 썼는데?
차에다 넣고 댕겼어.
기타랑?
응.
어머.
어머.
아, 야, 어머.
아, 집에서 하면은 저걸 들, 들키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 몰랐
차에 가서.
대박이다 진짜.
어제
어 너무 멋있다 진짜.
어, 이 준병호 너무 멋있어.
이 장면이 진짜 이벤트다.
와.
여보 그때를 기억. 원래 가사에는 이제 뭐 큰 딸아이, 뭐 작은 딸아이, 막내 아들 뭐 되게 많이 낳아야 되는 상황인데.
아, 아직 장어가 남았어.
아, 금방 타네. 인생도 이렇다니까. 우리의 앞날은 뭐 밝으니까.
음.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어이, 춥다.
아.
오늘 내가 다 감동이다.